이 보자기는 무엇일까요? 아파트 안에 보자기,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하, 콩나물 시루입니다. 콩나물 시루. 지금 콩나물 시루에 마늘을, 마늘을 싹 틔우고 있습니다. 마늘, 마늘과 강낭콩을 싹을 틔울까 합니다. 마늘 새싹밥을 해먹고 싶어서 마늘과 강낭콩 새싹밥을 해먹으려고 싹을 틔우는 중입니다. 지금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. 저 나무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음, 참나무입니다. 참나무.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참나무 시루에 콩나물을 길러 먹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한번 해봅니다. 아파트에서도 충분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그릇에 물을 떠서 이렇게 주면은 미리 물이 고였다가 밑으로 빠집니다. 또 강낭콩하고 마늘 시루도 이렇게 물을 줍니다. 하루에 세 번씩만 주면은 아주 잘 자랍니다.
이 수돗물에 뿌려주는 것보다 이렇게 시루를 만들어서 기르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예. 이렇게 물을 주고 일주일 정도면은 싹이 나옵니다. 그러면 흰 쌀에 마늘과 강낭콩을 넣고서 기호대로 밥을 해 먹으면 꿀맛입니다. 이렇게 물을 주고 얇은 보자기로
어,
덮습니다.
<laughs> 제가 저기 침이야.
이렇게 덮으면은 빛이 안 들어가서 아주 맛있는 새싹이 나옵니다. 이상입니다.